아름다운 춤을 넘어 과학, 기술, 심리학까지 탐구하는 안무가 웨인 맥그리거는 어떻게 인간 신체의 한계를 넘어선 움직임을 창조하며 현대 무용의 혁신가가 되었을까요? 맥그리거의 안무는 무용수들의 몸을 극한까지 밀어붙이는 비정형적이고 역동적인 움직임이 특징입니다. 과장된 유연성, 뒤틀림, 빠른 속도 변화, 예측 불가능한 방향 전환은 관객에게 시각적 충격을 선사하며 인간 신체의 잠재력을 탐구합니다. 또한 신경과학자, 인공지능 전문가, 건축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과학적 데이터를 춤으로 시각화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합니다. 대표작 크로마는 빛, 공간, 움직임의 관계를 탐구하며 로열 발레단의 대표 레퍼토리가 되었고, 아톰스는 자신의 유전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무를 구성하는 파격적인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웨인 맥그리거는 춤과 과학의 융합으로 새로운 예술적 표현을 창출하며 움직임의 한계를 끊임없이 탐구하는 무용계의 중요한 거장입니다.